갑니다.
빰빠밤 빰빠밤.
야타 소리 들려요?
디바의 메인 힐러 루시우임.
야타 소리 들려요?
네요.
갑시다. Let's go.
오리사, 레킹볼, 메르시, 젠야타, 맥크리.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하나는 뭐야? 하나는 돼지가 아니야.
어이구.
우와, 뭐야, 미쳤어?
여러분 갑자기 앞에서 왜 이렇게 다들 뒤져가시죠?
오리사 머리 한 대?
방벽에서 꺼냈어요.
빵 빠져.
애쉬 살려요?
나이스.
레킹 1벤.
애쉬 한 번 더 잘랐어요.
와와와와.
오른쪽 뒤에.
이 치명상 힐 안 돼요? 세피 안 돼?
네, 네, 네.
오리사 머리 한 대 더.
젠야타 만피, 아이고.
젠야타 개피.
진짜
야타 개피래요.
젠야타 진짜 초개피.
필 햄찌. 진짜 아님.
젠야타 다운.
이제 뒤로.
오리사 개피. 레킹 개피.
맥크리 컷.
오리사 개피.
겐지 필. 튕겨내기 빠졌어요.
나왔어요?
와,
예, 피 한번 채우고 갈까요?
겐지가 저 보는 중?
피 한번 채우고 갈까요?
와. 이걸 졌어.
오리사 머리 한 대.
튕겨내기 빠졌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방벽 같이 때려줬어.
아, 맥크리 필.
돌아.
머리에 맞췄는데 안 죽었어요. 뒤에 뒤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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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아이고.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메카가 없어요, 소리?
네.
접근 금지. 접근 금지.
아우, 지뢰.
석양이 친다.
끝났어요. 망했네. 튀어야겠죠?
일단 나랑 행복해.
아, 애쉬 새끼야, 뭐 좀 해봐!
2층에 겐지요. 컷.
오케이. 나이스.
메르시 필. 컷.
나이스 컷. 한번 우리 다이브 할게요.
네.
레킹볼 반피요.
오, 아파.
젠야타 완피.
젠야타 개피.
아이고, 초코님이.
저 P4예요.
초코님 어디가?
저 P4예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오리사 필이요. 힐 받아요.
제 앞에 누구야?
저 문. 알아, 우리 곧.
컷.
아니?
아니, 우리 곧.
컷 빠졌어요.
나이스 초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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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 필이에요. 도망가요.
아이고. 이거 너무 다 따로 노는데?
아야.
야타 필. 겐지가 저물러 와요. 튕겨내기 빠졌어요. 아.
네.
왜요?
겐지 계속 뒤물어요.
장전 완료.
이게 빠졌습니다.
아, 녹화 안 하고 있네, 자꾸.
겐지가
아, 녹화.
겐지 컷.
탈론의 적에겐 죽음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맥크리 필이요. 야타도 필.
아쉽다. 이제 아니에요. 네, 이제 아니에요.
맥크리 컷.
레킹 반피?
겐지가 우리 안 와.
저 물려요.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겐지 돌아요. 오른쪽 겐지 돌아요. 더 밟았어요. 오른쪽에 맥크리도 있다.
여기 맥크리? 배웠어요?
탈론의 적에게
겐지 오른쪽.
이거 비벼야 되는 거 아닌가?
아파, 아파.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감사합니다.
뒤에 겐지.
뭐야, 뭐야, 왜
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네, 신경이 빠졌습니다.
괜찮아요, 선생님. 선생님 힐이 있어.
필이에요, 저거. 와, 저기 살아가.
와, 진짜 깨비다.
넘어갈 수 있어? 저기?
오!
거기 넘어갔지.
길이 있는 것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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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우리가 뺐으면
와, 까비. 저기 4명 다 있어요.
겐지 넘어왔어요?
같아. 감사합니다.
진짜 없어요? 못 막아요.
아, 맥크리 머리를 맞췄어야 되는데.
미친
뭐가 저요?
깨웠어요, 죄송해요.
겐지 새끼.
필, 필, 필.
아, 수면이 없어. 나이스.
근데
힐러 없어요.
아, 맞네.
아이고.
오리사 필. 아이고.
일단 애쉬한테 모든 걸 안 걸어요, 저는.
네.
와! 안녕, 쥐야. 안녕, 맥크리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아야.
저희 지금 루시 원일.
선생님,
겐지.
땡?
우리 왼쪽 뒤로 돕니다.
혹시 원일 가능하신가요?
오리사 필.
아이씨.
원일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주세요?
미지의 세계로
아,
어?
또 뭐해?
저 친구
오리사 필. 머리 한 대. 오리사 필에 힐 밴이에요.
아, 꼈다, 화물에.
네.
겐지가 또 전물어요.
아우. 몰라.
확인.
네. 필.
또 물렸어요?
Nice.
튕겨내기 있나요?
이거 오리사 좀 어떻게 안 되나? 얘 좀?
왜 이렇게 렉이 걸렸어?
Nice, nice.
감사합니다.
겐지 위에 있어요.
네.
컷.
나이스.
나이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오른쪽 맥크리 돌아요.
살리네요. 거기 앞에 힐 안 돼요?
네. 감사합니다.
와, 뭐야.
끼었어요, 죄송해요.
아, 이상하게 날렸다.
머리 한 대, 겐지.
다시 돼요. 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컷.
네, 감사합니다.
비트 좀 아낄게요. 겐지 공 올 것 같은데.
어우, 튕겨내기.
맥크리 공도 있고. 석양 아직 한 번도 안 쓴 것 같은데?
겐지 이 위에 있어요.
네.
나이스 컷.
나이스. 와우.
오리사 살려요.
살린다. 메르시가 살려요?
오리사 머리 한 대 더. 오리사 필이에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튕겨내기 빠졌네.
나이스.
겐지 2층.
나이스 컷.
겐지 2층.
저 앞에 좀 있을게요, 일단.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오리사 머리 한 대 더.
네.
오리사 1 받아요, 계속. 저 물려요. 저 물려요.
튕겨내기 빠졌어요.
저 물려요.
네. 아, 미안해, 내가 꼈어.
석양 뒤에!
말할게요.
우와, 뭐야.
아, 뜰! 어?
뭐야, 이거 못 방했는데 왜?
떴어.
죽었다, 이거.
난 슈쟁을 있다.
와우.
맥필, 맥필.
와, 실화야.
나이스 밥.
일어나세요.
밥, 너만 믿는다.
저 물려요?
겐지 자기 재울게요, 일단.
네. 맥크리, 맥크리.
아.
필, 필, 겐지 메르시 달려있어요, 겐지.
오빠, 나 우리 야타.
안 돼. 까비, 까비.
나흑.
아.
나흑. 오, 역시. 우리 쌤 저번에도 디바다가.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유신노
동시 처치.